언행일치가 안 되시는 분, 만약에 삐까번쩍하게 자랑은 했으나 뭐 후일에 뭐 약속을 늦는다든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분들은 그게 조금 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마가 푹 들어가신 분이 사기꾼이 아니라 승질이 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또 오늘은 이 너무 아무래도 시국이 힘들고 좀 뒤숭숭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점점 심해지겠죠.
그래서 제가 그쵸.
음.
그래서 제가 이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내담자분들이나 이런 구독자분들이 물어보는 게 이 배신을 하는 사람, 나에게 뒤통수에 칼을 꽂는 사람을 구분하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
네. 배신하는 사람.
일반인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글쎄, 일반인들이 알기보다는요, 일단 시국이 어렵다 보니까 뒤통수보다는 투자 사기가 많아질 거고요. 다단계식으로 해서 폰지 사기라고 하죠. 어, 돈을 벌게 해주겠다, 투자하면 얼마를 주겠다, 뭐 이런 게 많을 거예요. 그게 조금 더 심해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내년까지도 보는 거거든요. 내년까지도 그런 일이 많을 테니까 누가 돈을 벌어준다는 얘기를 믿는 것 자체가 원래는 사기를 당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돈은 잘 버는 사람은 절대 남한테 정보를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뭐 돈을 벌어주겠다, 투자하자, 뭐 이런 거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그게 제일 좋지만 그래도 이 보여지는 게 있어서 혹은 제가 어디서 주워 듣기로는 뭐 뱀눈을 조심해라, 혹은 이마가 들어가 있는 사람을 조심해라, 이런 말을 어디서 들었어요.
음, 네. 아, 네네. 어, 관상학적으로.
관상학적으로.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무당 선생님이시니까 혹시 이런 배신자가 가지고 있는 얼굴로 보여지는 특징이 있을까요?
네. 어, 눈이 조금 튀어나오신 분들을 약간 조금 이기적이고 조금 본인이 좀 이렇게 이득 관계를 굉장히 확실하게 따지시는 분들이세요. 어떻게 보면 실속이 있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는 주고받는 거 give and take가 확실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손해봤다고 느껴져서 배신을 당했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인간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해타산적으로 밝은 사람이 있고 이해타산적으로 약간 양보하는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기를 많이 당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뭐든 그래.
네, 맞아요.
일 대일로 뭔가 주고받는 걸 한다면 그럴 가능성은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속지 않으시려면 어, 사기꾼하고 솔직히 부자랑 관상이 비슷해요.
아,
어, 부유한 사람하고 그 사기꾼하고 관상이 비슷하긴 해요. 어, 종이 한 장 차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죠. 말을 너무 너무너무 잘하시거나 아니면은 잘하시긴 하는데 언행일치가 안 되시는 분, 만약에 삐까번쩍하게 자랑은 했으나 뭐 후일에 뭐 약속을 늦는다든가 약속을 지키지 않는 분들은 그게 조금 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마가 푹 들어가신 분이 사기꾼이 아니라 승질이 좀 강하신 거죠.
아, 아,
어, 성격이 포악하다는 거죠.
네.
배신당했다고 하는 거는 말이 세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좀 판단하기 좀, 좀 어떻게 보면 조금 미심적인 것도 있는 거고, 그런 것보다는 약간의 그 뭐라고 해야 돼, 입술이 얇으신 분들 있죠?
아, 이런. 네.
굉장히 얇고, 그리고 또 입술이 얇고 또 거의 경계가 없으신 분들, 뭐 이런 분들 좀 조심하시고요. 눈썹이 조금 난잡하신 분들, 약간 정돈되지 않은 뭐 이런 거. 근데 요새는 미용을 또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구분하기 쉽진 않지만 그냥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친하지 않은데, 저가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친하게 군다든가, 아니면은 일거수일투족 다 그냥 호구조사를 하시는 분들은 사기꾼일 가능성이 높죠.
아.
거리두기가 없는 분들.
나랑 그렇게 친하지 않는데 너무 나의 행동 범위 안으로 들어오려는, 들어오려는 사람을 피하라는 말이네요.
네. 예, 그, 네, 그렇죠. 그리고 또 무뚝뚝한 분들이 오히려 사기꾼이 없어요.
무뚝뚝한.
예, 무뚝뚝한 분들이 솔직히 사기꾼이 없고요.
그쵸.
또 이렇게 너무 립서비스가 강하거나, 아니면 너무 칭찬을 너무 늘어놓는다든가, 아니면 자기 과시하는 분들 많으세요.
아.
그러니까는 사기꾼 특징이 자기 재력을 과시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누구를 알고 누구랑 어떤 관계이고 뭐 차가 뭐고, 일단 허세가 많죠. 어, 허세가 많고 또 그 사람이 재산을 가늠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조건이 있지 않은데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음.
그런 분들이 사기꾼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너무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 삐까번쩍하신 분들을 조심해라.
네.
가 맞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너무 독촉하시는 분도 있어요. 만약에 내일 만나기로 했는데 몇 시에 올 거야, 몇 분에 올 거야 이렇게 좀 독촉을 하시는 분 스타일들이 돈을 바로 입금하게끔 유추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다고 했는데 뭐 내가 백만 원을 빌려주든 천만 원을 빌려주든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아. 그쵸.
근데 그거를 바로 입금 안 하면은 나를 갖다가 나쁜 사람으로 몰아붙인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아. 좀 흔히 말하는 좀 가스라이팅을 하는
가스라이팅이죠. 가스라이팅 잘하시는 분이 사기꾼이 많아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간수에게 다 빼줄 것처럼 얘기하지만 막상 이득분에 있을 때는요. 뭔가 편취하고 난 다음에는 거의 그냥 모른 척으로 모르쇠로 일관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사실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피해를, 이 배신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다쳤거나 뭐 다칠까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 분들에게 이 영상을 보고 그런 피해를 바-, 당하지 말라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앞서 말하는 걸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만약에 나랑 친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뭐를 사주겠다, 뭐를 사주겠다, 뭐를 해주겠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치고 지키시는 분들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기대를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많이 넘어가시더라고요. 이분이 나한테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럴 리가 없다. 뭐 이렇게. 그렇죠? 그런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사기를 당했다고는 하나 사람들은 그래요. 사기 당하면 내가 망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차피 날릴 돈은 날려요. 그러니까 사기를 당하든 뭐 그 사람 밥그릇에 좀 도움이 됐다면 본인이 액땜했다고 생각하시고 좀 쿨하게 넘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미 당했다면 뭐 돌이킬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래를 위해 사시길 바래요.
그렇죠.
뭐 당한 건 어쩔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오늘부터 안 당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